한 교차로에서 한 전동 킥보드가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 택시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전동 킥보드를 몰고 있던 사람은 면허가 없는 중학생으로 신호를 무시하고 교차로를 지나던 중 사고를 일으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작년 한 해에만 이천삼백 건 이상의 사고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스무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별도의 안전장치가 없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면 피해가 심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의 치사율은 오 점 육 퍼센트로 일반적인 교통사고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운전자가 혼자 주행하다가 도로 경계석이나 장애물에 부딪혀 발생하는 단독 사고의 치사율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전동 킥보드는 바퀴가 작고 무게중심이 높아 도로의 잦은 결함이나 충격에도 쉽게 전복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최근 육 년 동안 발생한 오천 건 이상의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를 분석한 결과 사고의 삼십사 점 칠 퍼센트는 무면허 운전이 원인이었으며 사고의 십팔 퍼센트는 이십 세 미만의 운전자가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작년 기준으로 헬멧 착용률이 겨우 십오 퍼센트에 불과해 안전의식 부족이 심각한 사고로 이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헬멧 착용과 같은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자전거 도로나 차도의 우측 가장자리를 이용해야 하며 이를 교통수단으로 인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행정안전부는 올해 말까지 일부 지역에서 전동 킥보드의 최고 속도를 현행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낮추는 방안을 시범 운영할 계획이며 법령 개정도 검토 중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